네, 이번에 풀어 문제는 공간도형 파트입니다. 문제 읽고 같이 풀어볼게요. 자, 문제는 그림과 같이 면 ABCD, 면 ABCD와 면 BCEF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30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면 ABCD 위의 점 P와 그리고 선분 BC 위의 점 Q에 대하여 이 길이가 20이고 얘가 60도다. PQC가 60도다. 그랬을 때 이 점을 여기다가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을 때 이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어떤 길이를 구하면 돼요? 아, Q와 H를 이은 요 선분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왜요? 이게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 쓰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학생들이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여기 이루어진 이 각을 학생들이 30도라고 많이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요? 이면각이 30도니까 여기도 30도잖아요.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면각이라는 것은 공통교선에 대해서 지금처럼 수직, 밑에도 여기가 수직, 이렇게 수직 수직으로 이루어진 직선끼리 이루는 각이 30도인데 지금 여기는 각을 60도로 이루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절대로 30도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즉, 이 30도를 이용하려면 우리는 이 점에서 이 직선에 내린 수직인 직선, 즉 수선의 발을 내린 직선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할 목적은 뭐냐? 여기에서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할 행동은 얘가 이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 얘가 그 평면에 포함되어 있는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 두 개를 연결하면 여기가 직각이다. 삼선 정리까지 아주 자연스럽게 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길이를 보이나요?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여기가 20일 때, 여기다 노란색으로 할게요. 여기가 지금 20일 때예요. 여기가 60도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되면 곧바로 10이 되죠. 직각삼각형. 그리고 여기가 얼마가 됩니까? 여기가 10루트 3이 되겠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보이죠? 요게 얘랑도 수직, 얘가 요랑 수직이니까 결국 이 각도는 이면각하고 같은 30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30도기 때문에 여기가 5루트 3, 그리고 여기가 루트 3을 곱한 15가 되겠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끝났어요. 우리는 여기가 15고 10루트 3, 5루트 3. 아, 바로 구했네요. 곧바로 지금 나와 있는 이 성질에서 요거 구하는 거 없이 이 직각삼각형에서 5루트 3이라고 해서 PH를 구했네요.
됐죠? 따라서 우리가 만족하는 답은 얼마? 이 5루트 3이고요. 학생들이 주의해야 될 건 뭡니까? 이 이면각을 이용할 때 지금 이 평면에 있는 그 선분이 지금 얘가 수직이 아닌 직선 가지고서는 요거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항상 이 점에서 이 공통교선을 내린 수선의 발을 긋겠다. 이것까지만 그을 수가 있으면 우리가 삼선 정리를 통해서 해당하는 이런 길이들을 전부 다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